그 학생이 갖고 있는 잠재 역량을 지수화하고 평가해서 예상과 동일하게 합격의 결과를 이루어낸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대치동에 있는 행복한 삼월 교육이라는 컨설팅 전문 회사에서 선임 컨설턴트로 일하고 있는 허선행 선생입니다. 교육청과 일선고등학교에서 다년 동안 진학 컨설팅을 담당해 왔기 때문에 컨설팅 분야에서는 경력이 갖춰져 있습니다. 저는 학습 컨설팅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학생들이 의외로 학습 과정에서 고민이 많더라고요. 조금만 학습 방법론을 개선하면 본인의 노력을 충분히 보람을 느끼는 정도의 결과로 만들어낼 수 있음에도 학습의 어떤 노하우라든가 효율성 부분에서 아쉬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의 집중적인 뭐 관심 사안은 학생들의 노력을 보람으로 만드는 것이 저의 강점이라고 하겠습니다. 대학의 평가 시스템은 입학사정관의 평가 요소를 통해서 학생부를 평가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대학의 시스템과 동일한 프로세스를 거쳐서 학생의 생기부의 특장점을 대학에 연결하는 그런 평가를 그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생기부라는 서류에 역량을 이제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 저를 통해서 합격한 사례들이 많은데, 에, 서울대에 합격한 학생의 경우에도 그 학생이 갖고 있는 잠재 역량을 지수화하고 평가해서 서울대에 적합하기 때문에 지원하라고 조언을 했고요. 그런 조언이 맞아떨어져서 예상과 동일하게 합격의 결과를 이루어낸 것 같습니다. 결정적 이 순간은 학생에게도 중요한 순간이고요. 또 그 중요한 순간을 위해서 컨설팅 과정에서 준비하는 과정도 많습니다. 온라인상의 특징과 장점을 이용해서 현장으로 직접 찾아서 컨설팅하기 어려운 그런 환경에 있는 사람과 학생들을 돕는다는 취지이기 때문에 많은 지원과 온라인상에서 만나 뵙고 도움을 드리는 그런 역할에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